Let's go, let's go, let's go! Let's go!
유쾌한 결말이라서 정말 그 누구도 이제 아 이건 무조건 해피엔딩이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운.
왜? 눈물 왜 나? 올라가!
진짜 너무 감동적인 얘기가 엄청 많은 거야.
어, 뭐야.
네가 이렇게까지 오는 데 있어서 너가 어떤 길을 걸었을지 마부터 해서 너가 영원이란 걸 나도 진짜 믿지 않았는데 너로 인해서 영원히.
하지 마요. 하지 마.
제가 F긴 해요. F인데 제가 F지만 또 T적인 모습도, 모습도 되게 강하잖아요. 근데 와 어제는 진짜 아 내가 느꼈다니까. 아 나 F 맞구나. 아 나 F구나.
야, T도 울어.
근데 못 참겠더라고. 그래서 삼십 방울 흘렸어. 삼십 방울.
나도 T야.
부드러운 발라드를 부를 때 verse는 괜찮아요. 그냥 verse는.
응.
근데 사실 verse도 문제가 많았더라고. 왜냐면
뭔데? 진짜 문제는 내 인생이야.
어 사실 이 밑에서 이 채 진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절대 제가 내뱉은 말을 우리 플리들한테 난 무조건 지킬 거거든요. 정말 긴 긴 긴 시간이 가도 그냥 제가 약속할게요, 여러분.
어, 감동 주지 마세요. 울 것 같아요. 그러지 마세요.
약속할게요. 저희가
아유. 아, 하지 마세요.
낡고 지쳐 쓰러지더라도 끝까지 하겠습니다.
울 것 같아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
진짜.
울 것 같아요.
저는 진짜 평생 할 준비가 돼 있고 그렇게 할 거고요. 제가 어떻게든 플레이브 절대 여기서 선전포고한 플레이브 절대 뭐 해체 뭐 아, 이런 절대 없습니다.
뭐야? 뭐야? 아, 그런 말 하지 마요.
플레이브는 제 인생 그 자체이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대쉬.
이렇게, 이렇게 열린 장소에서 프로포즈를 그렇게 하면 돼요?
자, 한번 볼까요?
응?
하나, 둘, 셋.
너무 귀여워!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귀여워. <laughs>
너 뭐냐?
<laughs> 여러분, 포징이가 지금 어디로 올라왔네요. 어때요? 귀엽죠?
네!
갸웃?
아!
뭐 하나 더 있거든요?
뭔데?
한번 보여드릴게요.
뭔데? 무서워요. 아! 아, 저거! 아! 아, 너무 귀엽다.
안녕.
아, 귀여워!
여러분 안녕. 나는 포징이야. 아! 제가 포징이니까 포징 해볼게요. 예준이 형 이렇게 하던데.
뭔다고? 뭔데? 어!
아, 아, <clears throat> 아, 아.
미친 거 아니야? 이걸 라이브로 해준다고?
올 거라는 내 핸드폰을 놓지 못해. 좋아요는 안 눌렀어. 나만 이런 것 같아서 다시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속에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
너무 좋다. 예. 아.
두루두두 두루두두 두루두두루루.
아!
가면 갈수록 너무 어려워. 나만 이런 건지. 클럽 말고 뭐 영화 말고 뭐 나도 결국 떠나. 문제야 문제 온 세상
내 세상 속에
똑같은 사랑
사랑 노래가.
두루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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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두두. 야!
와! 정신이 하나도 없네.
할게요.
머리가 너무 아픈데요?
아, 그래요?
예.
아, 오케이.
어우, 기빨려.
아, 실감이 안 나다가 마지막 자기 직전에 갑자기 실감이 나가지고 울게 됐는데, 아, 운 건 아니고 눈물이 그냥 또르르 흐르더라고.
아, 어, 울었어요?
그게 운 거야.
그걸 운 거라고 하나?
예. 오늘 공주의 생일인데 공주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뭐 그런 뭐, 뭐 이벤트라든지 선물이라든지 뭐
어.
하?
없어요?
내 생일이 되겠구만.
행복 공방!
음악 주세요.
자, 가보자! 야, 자, 여러분
야, 이거.
땡땡땡
지금 곰이 곰이 질주를 부립니다.
에이.
잘 보세요.
땡땡땡땡땡.
어이! 아이야! 아이야!
오!
어!
에이.
아!
야.
이제 독립해볼게. 다시 태어날 거야.
아, 밀당을
바보도 독립합니다.
아, 자기가 바보라고?
보내주신 이 사람 이제 다시 내 라인을 사랑합니다.
내가
미친 거 아니야?
불행 화이팅!
야, 이게 발라드인 줄 알았는데 힙합이었네요.
어떻게 알았어요? 제
어, 너무 바보 같아가지고. 네. 어, 너무 바보 같아가지고 현명하지 못했어요.
그리 네.
네.
아.
그 속뜻을
그거를 이해를 하셨네요.
야,
이제 노래로 야!
내가 형을 유혹할게 오늘.
좋아요.
야,
야, 이런 거 부담스러운데 이러면.
유혹이에요.
오, 벌써 시작한 거예요?
아, 뭐야 뭐야 뭐야. 표정이 왜 이래요?
기세 좋은데?
표정이 왜 그래요?
기세 플립 나와요. 플립 나와.
음악 주세요.
춤이야? 줄리가 했던 거잖아!
아, 이번
Let's go, let's go, let's go! Let's go!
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.
이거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. 잘못하면. 아, 마지막에 너무 귀여웠어요.
공주와 함께 행복 플랜을 하게 될 사람은 바로 여러분 모두입니다.
하민이.
와우.
개큰 정정.
자,
제 시간을 좀 가졌어요.
음,
네. 근데 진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
맞아요.
네.
네.
그리고 되게 좋은 게 약간 모두의 축제 같은 느낌이라서.
아, 아이, 울것 같아.
맞아.
그, 그리고 그 축제의 결말이 다들 만족해하는 결말이라서 정말 그 누구도 이제 아 이건 무조건 해피엔딩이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운 그리고 너무나 축하할 결말이라서 너무 좋았습니다.
어. 어이! 으이, 눈물 왜 나? 올라가! 눈물 들어가. 눈물 들어가.
그래서 좀 즐겼습니다.
아, 진짜 우리 플레이브와 우리 플리들이 서로의 행복을 계속 바라, 바라고 바라고 또 바라는 것 같아요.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고 정말 요즘 저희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.
어. 아, 눈물 들어가.
그러니까 저희의 행복이 곧 우리 플리들의 행복이라고 그랬잖아요. 저희가 너무 행복하니까 플리도 당연히 행복해야 되고 저희는 플리 행복이 우리 행복입니다.
어!
서로 계속 이렇게 예쁘게 끝까지 같이 가보자고요.
안녕! 안녕!
안녕!
플리 고마워요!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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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
생일 축하!
생일 축하해요.
합니다.